어? 원래 이랬나? 음, 그런가 보네. 자, 안녕하세요. 웨일입니다. 머리를 한지 이제 이틀차. 색깔이 이제 조금 자리를 잡았죠. 머리 한번 감고 나니까. 자, 예상한과, 예상과 똑같이 역시 저는 별로 안 빗나가요. 사람들 생각을. 시크릿 투톤 했습니다. 근데 좀 더 저번보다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그게 커. 야, 이게 네. 갭이 좀 커요. 안에가 좀 더 노랗게 들어갔고 위에가 좀 더 까맣게 들어간 줄 알았는데 보랗게 들어갔고, 그러니까 최대한 까만색으로 찾다 보니 이제 보라색이 나왔어요. 깜장색은 할 순 없으니까. 그리고 뭐 진짜 엄청 뭐 이쁘죠? 저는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인스타 어그로도 끌었고. 근데 왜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냐? 뭐 그거는 차차 늘 테고. 음, 이 머리에 일단 말했듯이 지금 머리를 안 묶고 있는 이유는 원래 평소에 묶고 다녀요. 근데 안 묶고 있는 건 이거 풀었을 때도 되게 이쁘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풀었을 때도 이뻐요. 고데기 좀 해서 묶을 거라서 고데기를 안 했는데 오늘 일이 있어서 앞머리만 고데기를 했어요. 좀 얘 빼고 다 묶을 생각이라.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이거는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힘들어. 묶었을 때 이뻐요. 지금 아 지금 아 짜증난 게 머리끈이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로 묶어야 돼서 굉장히 마음에 안 들게 묶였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묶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다가 묶는 걸 좋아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근데 지금 머리끈이 하나라서 이게 불가능해요. 짜증나네요. 아이씨. 아, 근데 아 머리끈 스트레스 받아. 머리끈이 너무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비보이들의 머리끈은 어디 갔냐? 아, 나 박스에서 다 버렸나? 한 번 머리 쓰잖아요. 진짜 머리끈이 이만했던 게 이만큼은 늘어나요. 너무 세게 묶으니까. 아, 머리끈에 갖다 박은 돈만 얼마지? 그거 이제 모아서 비싼 좋은 머리끈 없나? 짱짱한 머리끈. 이번에 이거 지금, 지금 촬영하러 가요. 지금 오늘 양말도 받았는데 양말도 뭐 좋아요. 진짜 전 이런 심플한 거 너무 좋아해서 이것도 오늘 신고.
촬영을 하러 갑니다. 이제 사담을 지났고 머리는 이제는 시크릿 투톤에 대해 리뷰할 건 없어요. 시크릿 투톤 투 보고 리뷰, 리뷰 보세요. 거기 다 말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한 색깔은 딱 색깔만 말하고 끝나자. 색깔은 그거예요. 아이보리, 애쉬 아이보리, 그 다음에 퍼플, 그 다음에 애쉬, 이렇게 세 개가 섞었어요. 진쌤이 섞어줘가지고 지금 되게 오묘한 색깔이거든요. 빠지면 빠질수록 이쁜, 이쁘게 나올 거라는데 전 지금도 마음에 들어서. 안에 색깔은 그냥 그때 코토리 베이지에서 조금 더 밝은 색으로 uptone, uptone하고 위에는 좀 다운 하려고 그랬는데 저번에 너무 어둡게 들어가서 그런지 이번엔 그렇게 다운한 느낌이 별로 안 드네요. 전 좀 검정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십이부터 검정 색깔 표현이 엄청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금 제가 검정 마스크 끼고 있고 이거 끼고 있잖아요. 색깔 차이 엄청나죠? 아, 마스크 좀 빼고 살고 싶습니다. 집이라 빼고 빼도 되는데 제가 코로나 전에 영상 해외에 갔다가 찍은 걸로 빠꾸를 네 번 먹어서 그때 이후로 마스크 웬만하면 끼려고 해요. 이런 거 올릴 때 이렇게 스 진짜. 어쨌든 시크릿 투톤 과정은 이제 앞에 봤듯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쿨하게 한 진행하고요. 단점은 이제 장점 단점만 말씀해드리면, 장점은 또 새로운 또 새롭게 이제 확 달라졌어요. 저는 이제 계속 이게 맞춰져 가지고 한동안은 이제 시크릿 투톤의 감정을 못 느끼고 살았거든요. 근데 맞춰져서 다시 오랜만에 이런 느낌 나도 좋고, 단점, 최악의 단점이 있죠. 저에게는 탈색을 한 요 정도는, 요 정도는 한 여덟 번 한 친구, 요 정도는 아니 여덟이지, 정확히 말하면 한 요 정도가 더 있었어요. 여덟 번 정도 한 친구가. 그 친구들이 이제 탈색하면서 이게 빗질하면서 날아갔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 묶고 있, 머리 묶을 때 조금 짜증나요. 머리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짧아져요. 이렇게 아무리 탈색을 잘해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씩 짧아져요. 제가 탈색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한두 번으로 나온 머리가 아니고 탈색을 최소 여덟 번에서 일곱 번 정도 한 머리고, 여기 중간 라인에 있는 친구도 세 번 정도 이상은 한 머리예요. 견디고 있는 게 감사한 거지. 근데 머리 묶을 때 저번까지 딱 이제 어, 한 달 뒤면 이제 완벽하게 묶이겠다 했는데 또 빠꾸 했어요. 한 두 달 뒤면 묶일 것 같네요.
단점은 이제 그게 끝인 것 같아요. 머리 리뷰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고 오늘은 오랜만에 사전 사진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